듀얼쇼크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먼저, 먼저 일 번 듀얼쇼크입니다. 듀얼쇼크는 일단 무선이 지원이 되고요. 어, 안에 건전지를 넣거나 그런 건 없어요. 그래서 저도 예전에 방송할 때, 어, 듀얼쇼크로 뭐 무선으로도 쓰-, 많이 쓰기도 했어요. 이거는 무선 그 동글이만 있으면 무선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버튼 눌러주면은 이렇게 무선으로 가능도 하고, 솔직히 뭐 이 년 넘게 쓰면서 고장도 한 번도 안 났고 저는 굉장히 만족했고요. 이게 뭐 안 좋아서 바꿨다 이런 거보다도 여기 꼽는 여기 위치는 여기 있고요. 안 좋아서 바꾼 건 아니고 시청자분이 이 고가의 패드를 좀 선물을 해줘가지고 울버린 패드를 쓰게 됐었죠. 요거. 근데 이 듀얼쇼크는 엑스박스 패드랑은 좀 다르게 배, 이 배열이 좀 다르죠. 이 방향키, 방향키 우리가 평소에 쓰는 방향키가 왼쪽 위에 있고, 듀얼쇼크는 둘 다 개인기 치는 이 오른쪽 스틱과 방향키 스틱이 동일하게 아래에 있어요. 근데 저는 손이 작으신 분들은 엑스, 아, 이거 듀얼쇼크를 추천을 드리고요. 반응 속도라든지 이런 차이는 전혀 못 느꼈어요. 솔직히 뭐 이십만 원짜리 패드를 쓰던 이거 엑스박스 칠만 얼마짜리 요거를 쓰던 듀얼쇼크 요거, 요거를 쓰던 반응 속도의 차이는 전혀 못 느꼈습니다. 듀얼쇼크는 이런 소리입니다. 그리고 이 이십만 원짜리, 이 이십만 원짜리 울버린 패드는 보시면은 버튼이 되게 딱, 딱 보시, 보셔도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지가 않아요. 굉장히 조금 튀어나와 있고, 이거는 따로 커스텀이 가능해서 이런 걸 떼서 따로 이렇게 뭐 좀 뭉툭한 거를 쓸 수도 있고, 어, 여기서 좀, 좀 이게 높이가 높은 걸 쓸 수도 있어요. 따로 이렇게. 이런 장점도 있고, 그리고 좀 패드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 엑스박스, 엑스박스 패드를 쓰던 듀얼쇼크를 쓰던 이렇게 뒤에 고무 패킹이 되어 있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여름이나 이럴 때 게임 우리 패드 쓰다 보면은 뒷부분에 이게 잡을 때 굉장히 여기 땀이 많이 차거든요. 근데 여-, 이 이십만 원짜리 패드는 확실히 좀 고급스럽게 뒤쪽에 땀이 차더라도 미끄럽지 않게끔 잘 패킹이 잘 돼 있어요. 고무 패킹으로. 이게 좀 고급진 느낌은 있어요. 그립감은 비싼 패드가 좀 무게감이 더 있고 무겁기도 하고 그립감은 솔직히 괜찮아요. 근데 듀얼쇼크랑 엑스박스 원 S랑 가장 큰 차이가 이 버튼 느낌, 이게 굉장히 좀 뭐라 그래야 돼, 쿠션감이 없어서 살짝만 눌러도 눌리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 이, 이 클릭음을 들어보시면은 다르죠, 좀. 이게 울버린 이십만 원짜리, 그리고 이게 엑스박스 원 S.
그리고 이게 듀얼쇼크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게 듀얼쇼크로 쓰다가 원래는 이 엑스박스로 바꾸면서 내가 굉장히 적응이 힘들었던 게, 보시면 아래 트리거 이거 요거 이건 이제 알투라고 돼 있는데 엘투, 알투 이거는 이제 엑스박스는 엘티, 알티 아래쪽 버튼인데 이게 듀얼쇼크는 들어가 있어요.
보시면 이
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들어가, 들어가 있어요.
있어서.
좀 이것 때문에 적응하기 좀 힘들었어. 근데 엑스박스는 이게 아래 버튼이 튀어나와 있어요, 많이. 그래서 그립감이 상당히 좀 다르고 이것 때문에 좀 적응하기 힘들었고요. 손 작으신 분들은 듀얼쇼크 추천해드리고 반응 속도의 차이는 없었습니다. 어, 연결했을 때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있죠. 보시면은 이렇게 울버린은 확실히 좀 간지가 납니다. 그죠? 간지가 나죠? 울버린의 경우는 좀 간지가 나고 이쁘기도 하고. 그리고 엑스박스 원 에스 패드, 이 원 에스 패드는 요게 이제 이거는 좀 한정 판매되는 건데 원래는 이제 검은색이나 하얀색 모델인데 요거는 좀 한정판으로 판매하는 모델이고 뭐 성능적인 부분은 똑같을 거예요 아마. 그냥 디자인만 다른 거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이제 버튼의 쿠션감은 똑같이 있어요. 쿠션감은 똑같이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울버린을 즐겨 쓰다가 이걸 엑스박스 원 에스를 쓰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버튼에 살짝만 눌러도 잘 눌리잖아요. 근데 엑스박스 원 에스는 아무래도 좀 튀어나와 있고 조금 울버린 쓸 때보다는 버튼을 강하게 눌러줘야 되는 그런 느낌? 강하게 눌러줘야 씹힐 때가 있어요. 울버린을 쓸 땐 살짝 눌러도 패, 패스 입력이 되는데 엑스박스 쓸 때는 아무래도 좀 쿠션감이 있기 때문에 이게 그런 단점이 있더라고요. 울버린 비싼 거 쓰시다가 비싼 거 쓰시다가 이 엑스박스 원 에스를 쓰시면은 이게 제가 패드 설정, 이 패드가 좀 문제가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패스가 씹혔, 씹혔는데 울버린이 조금만 살짝만 눌러도 눌리다 보니까 이 엑스박스 원 에스는 울버린 누를 때처럼 누르면 안 되더라고요. 그런 단점이 있더라고요. 음, 요런 단점이 있고, 그리고 이 요거 요거 이 돌리는 이 조이스틱의 부-, 조이스틱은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살짝만 돌려도 좀 잘 돌아가는? 어, 엑스박스 만두 니 것도 씹혀? 이게 엑스박스가 몇몇 분들이 패스 버튼을 눌려도 씹힌다는 분들이 몇몇 분들이 있더라고요. 이게 저만 그런 건지, 그러니까 내가 울버린을 써서 그렇게 느꼈을, 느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울버린 안 썼던 분들도 키가 씹힌다는 말도 있더, 있더라고요. 그런 거는 좀 참고해 주시고, 이 엑스박스 원 에스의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고무 패킹으로 좀 돼, 돼 있어서 좋은데 이 부분은 어, 요거, 요거랑 이거랑 똑같아요. 이 듀얼쇼크랑 똑같이 이렇게 플라스틱. 그러니까 땀이 차면 미끄럽습니다. 듀얼쇼크랑 액박 패드랑 뭐가 더 편하냐? 그거는 솔직히 너무 그냥 취향인 것 같아. 저는 솔직히 듀얼쇼크 쓸 때도 충분히 만족스러웠어요. 엑스박스로 넘어오면서 더 좋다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. 비싼 걸로 넘어와서 더 좋다 이런 거 잘 모르겠어요. 다만 이 배열이 좀 너무 다르니까 취향이 많이 갈리겠죠. 그리고 작은 손이 저는 큰 편인데, 손이 저는 굉장히 큰 편이에요. 에프 일부터 에프 십일까지 그 정도로 큰 편인데, 손이 작으신 분들은 확실히 저는 듀얼쇼크가 나을 것 같아. 이게 작, 작은 사람들한테는 좀 듀얼은 씹힌다는 느낌은 한 번도 못 받았어. 근데 상당히 실망스러웠던 게 이 이십만 원짜리 패드를 쓸 때 벌써 두 번이나 고장이 났습니다. 첫 번째는 이, 이 패스 버튼이 고장이 나서 이게 눌리는 느낌이 없었어요. 고장이 나서. 그래서 에이에스 받았는데 새 거로 받았고, 이번에는 달리기 키 버튼, 제가 달리기 키로 쓰고 있는 알비 버튼이 고장이 나서 이번에 또 보내야 됩니다. 아무튼 굉장히 좀 가격이 비싼데 실망이고요, 이거는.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이번에 교환을 받으면은 주력으로 쓰진 않을 것 같아요. 또 고장 날까봐 너무 번거롭기도 하고.